5G는 현재 IT 업계에서의 중요한 화두로 꼽히고 있습니다. 5G 관련 네트워크 실리콘 시장은 2023년까지 250억 달러 규모의 시장 기회가 기대되고 있고, 네트워크와 엣지를 포함하면 650억 달러 규모로 커질 전망인데요. 인텔은 이러한 5G 시대 변혁을 주도할 인프라를 위한 프로세서 제품군과 eASIC, 5G 인프라를 위한 이더넷 700 시리즈 네트워크 어댑터 등의 새로운 제품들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인텔의 아톰 P5900은 10nm 기반의 SoC 구성으로 기존보다 연산 성능이 향상되었고, 패킷 처리를 위한 하드웨어 가속 기능을 내장해 저지연 대용량 패킷 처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아톰 P5900은 새로운 10nm 공정 기반의 마이크로 아키텍처를 바탕으로 최대 24코어까지 확장 가능하고, 기존의 아톰 C3000 대비 정수연산 성능은 최대 1.8배 향상되었습니다. 프로세서 패키지에 내장된 인텔 다이내믹 로드 밸런서는 패킷 processing 성능을 소프트웨어 처리 대비 최대 3.7배 높여주는데요. 또한 Quick Assist 기술은 소프트웨어 처리 대비 5.6배 향상된 암호화 성능을 제공하는 등 하드웨어 기반 가속기를 사용해 초저지연 대용량 패킷 처리가 가능합니다. 아톰 P5900은 무선기지국을 위한 고도로 통합된 SoC 구성도 갖추고 있는데요. 고효율의 가상화 환경, 초저지연, 높은 패킷 처리량을 위한 하드웨어 가속 기술, 정밀한 load balancing을 포함해 5G 기지국에 필요한 기능과 성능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인텔의 2세대 제온 스케일러블 프로세서에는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5G 등 네트워크 인프라에서도 각별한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전 세대와 비교해 성능은 최대 36% 향상됐고 비용 대비 성능은 최대 42%까지 향상됐습니다. 또한 Deep Learning Boost 기술은 경쟁사의 플랫폼 대비 최대 6배 높은 AI 추론 성능을 제공합니다. NFV 등 네트워크 인프라의 workload 성격에 최적화된 N 시리즈 제품군은 통신사업자들에게 높은 가치를 제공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2세대 제온 스케일러블 프로세서의 N 시리즈는 이전 세대 대비 NFV workload에서 최대 58% 높은 성능을 제공합니다. 인텔 셀렉트 솔루션은 보안이나 분석, AI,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네트워크, HPC 등의 주요 영역에서 성능과 안정성이 검증된 솔루션 구성을 제시합니다. 새로운 프로세서들은 모델명의 dual socket mainstream급 서버를 위한 R, single socket mainstream을 위한 T, entry level을 위한 U 등이 붙어 구분됩니다. 5G 인프라에서 대용량 트래픽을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방법으로 특정 workload를 하드웨어적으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가속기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텔이 eASIC을 인수하고 처음으로 선보이는 구조화된 ASIC은 FPGA와 ASIC의 장점을 절충하는 존재인데요. FPGA의 장점인 빠른 설계와 구현, ASIC의 장점인 높은 성능과 비용을 절충할 수 있고 FPGA에서 빠른 전환 방법도 제공됩니다. 첫 구조화된 ASIC 제품인 다이아몬드 메사는 성능은 2배, 전력 소비는 절반으로 줄었고 인텔의 FPGA와 footprint 호환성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인텔은 인텔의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 랜의 가상화는 이제 전 세계의 대형 통신 사업자들이 나서기 시작하며 본격적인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고 소개했는데요. 이더넷 700 시리즈 네트워크 어댑터에 하드웨어 기반의 TPT를 탑재한 제품을 선보였습니다. 5G 엣지의 요구사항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크로스 네트워크 서비스 동기화를 위한 외부 GPS clock access를 추가해 정확한 시간 기반의 정밀한 동기화가 필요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인프라 구축을 지원합니다. 인텔은 지난 2월 제품 및 소프트웨어 포트폴리오를 통해 데이터 센터의 모든 workload를 네트워크, 엣지상에서 지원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이 신제품들이 빠르게 도입되고 있는 5G 인프라 및 엣지와 코어 네트워크에 이르는 네트워크 구성에서 5G 서비스의 완전한 잠재력을 발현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